자, 여기 있습니다.
리안이에요.
랄랄랄라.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사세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오호호호호, 예쁜 아가씨, 어떤 아이스크림을 줄까?
저는 초코맛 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1,000원입니다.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하하, 야. 하하하하. 맛있는 건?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사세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호호호호호, 예쁜 아가씨, 어떤 아이스크림을 줄까?
저는 메론맛 주세요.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1,000원입니다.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하하, 야. 아하하하. 아우, 맛있어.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사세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오호호호호, 예쁜 아가씨, 어떤 아이스크림을 줄까?
저는 딸기맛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1,000원입니다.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하하, 야. 아하하하. 아우, 맛있어.
좀 봐라.
아우, 맛있어. 응, 바닥에 흘렸네. 닦아야겠다.
아.
오? Oh, no! 맛있어. 어? 옷에 묻었잖아.
아.
어? Oh, no!
아, 난 예쁘단 말이야. 역시. 역시 예쁘단 말이야. 난 예쁘단 말이야.
하하하. 야!
어! 오, 파워.
야! 여러분, 재밌었나요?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은 여기, 최신 영상은 여기, 추천 영상은 여기, 베스트 영상은 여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